오늘은 바다 배 위에서 재배하는 작물 딸기, 가지, 양배추, 고추, 파프리카, 상추 등 바닷물을 희석하여 작물에 뿌려주려고 합니다. 이제 날씨가 따뜻해지니 각종 병충해 예방과 잡초 등이 나오지 않게 미리 예방하려고 합니다. 바닷물을 적당한 비율로 희석시켜 사용하면 작물의 생육 촉진과 병충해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. 오이는 백 배 희석하여 주며 딸기는 마흔 배, 고추는 스무 배, 파프리카는 열 배 등 희석하여 주면 됩니다. 파프리카의 경우 흰가루병을 예방할 수 있으며 병충해를 예방하고 잡초가 나오지 않게 할 수 있습니다. 양배추 작물입니다. 모종으로 심을 때는 아주 조그만 했었는데 지금은 많이 자라났습니다. 방울토마토 작물입니다. 방울토마토는 첫 꽃을 한번 따주었고 가지도 잘라주었습니다. 바다 배 위에서도 방울토마토가 잘 자라주고 있으며 해풍을 잘 견디며 무럭무럭 잘 크고 있습니다. 비닐하우스 안에서 잎이 몇 개 말라버렸습니다. 요즘 낮 기온이 높아서 아침과 저녁에만 보온을 해야겠습니다. 오늘은 날씨가 따뜻하니 작물 잎들이 시들시들해졌습니다. 해풍을 맞고 자란 방울토마토는 미네랄도 풍부하다고 합니다. 모종을 심을 때만 해도 손바닥 크기 정도였습니다. 지금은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많이 자라났습니다. 저는 바닷물과 물을 여든 배 정도 희석하여 작물에 뿌려주고 있습니다. 상추 작물입니다. 상추 작물도 많이 자라났습니다. 상추 모종을 심을 때만 해도 아주 조그만 해서 상추 모종이 바다배 위에서 재배가 될까 생각했었는데 아주 잘 자라나고 있습니다. 고추 모종과 파프리카 모종입니다. 고추와 파프리카는 이십 일 정도 비닐하우스를 만들어 재배를 했습니다. 고추와 파프리카는 온도에 민감하기 때문에 관리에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. 바닷물 희석액을 고추와 파프리카에 살포했을 때 흰가루병 발생이 팔십일 퍼센트나 감소했다고 합니다. 해수의 풍부한 무기 양분이 생육촉진 고품질화 토양미생물 활성화 유기물 분해 촉진 등을 한다고 합니다. 외에도 해수의 이용으로 병 발생을 억제하는 염소 효과, 항산화 기능과 염스트레스 억제 효과 등을 볼 수 있습니다. 오늘은 날씨가 따뜻하니 작물들 잎이 하나같이 시들어져 있습니다. 그늘에 두 시간 정도 놔두니 다시 생기가 돌고 있습니다. 가지잎은 완전 떡 실신해져 있습니다. 가지잎도 그늘에 놔두니 다시 잎이 탱탱해졌습니다. 비닐하우스 안에만 있다가 햇볕을 쬐니 작물잎들이 바로 시들어져 버립니다. 이제는 햇볕에 적응할 수 있도록 햇볕에 놔둬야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